예, 월동식량 점검을 마지막으로 하고 있습니다. 지난번에 한번 며칠 전에 봤고요. 봤고 이제 치울 거고요. 이건 개미산도 다 날라갔네요. 벌을 한번 보겠습니다. 간장에는 그렇게 많이 붙어 있지는 않습니다. 벌이. 한번 보겠습니다. 어느 정도 붙어 있는지, 착봉이 어떤지. 예. 이 상태입니다. 꿀을 좀 많이 만들고 있긴 한데, 예, 그렇습니다. 바깥쪽 장은 그렇습니다. 그리고, 예, 여기는 지금 네 번째 장은 완전히 이제 먹이장입니다. 먹이장이죠. 예, 이렇게 되시고, 네, 먹이장입니다. 예, 먹이장입니다. 먹이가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. 예, 세 번째 장 보겠습니다. 예, 봉판이 다 터져 나왔습니다. 예, 왕은 아직 여기 있습니다. 왕이 여기 있습니다. 아직, 예, 밥이 조금, 예, 채워야 되겠죠. 가운데를. 예, 이쪽도 마찬가지로 다 터져 나오고 이제 꿀을 좀 만들고 있고 빈자리가 있어요. 산란은 안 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장, 예, 터져 나온 게 있나 보겠습니다. 예, 아직 봉판이 있습니다. 터져 나올 게. 봉판이 좀 남아 있습니다. 나올 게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쪽은, 예, 여기도 다 터져 나왔고 이제 꿀을 만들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장이고요. 이제 첫 번째 장 보겠습니다. 아이고, 물렸네 여기. 예. 하다 보면 꼭 이런 게 생깁니다. 자, 맨 안쪽에 있는 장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 역시 먹이장입니다. 얘는 역시 먹이장입니다. 먹이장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깨끗하게 잘 먹이장 다 만들었습니다. 안쪽에도 좀 벌이 붙어 있고요. 예, 벌이 좀 붙어 있습니다. 벽면에. 예, 이 벌은 넉장벌로, 예, 월동이 충분히 날 수 있는 괜찮은 벌입니다.
벌이 자꾸 저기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. 부딪히면 벌이 손해가 한두 번씩 죽는 그런 게 들려요. 벌을 꿀짝을 땅꼬리가 안 돼. 그새 땅꼬리 왔습니다. 이렇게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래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놓고, 여기도 떼서요. 여기도 좀 받치고, 여기도 좀 떼내고, 격리판 안으로 좀 넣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좀 높이 올리고요. 여기도 좀 올려놓고, 그 다음에 여기 좀 떼서 여기도 올리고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좀 더 높게 올리겠습니다. 올리고 올리고. 얘는 여기다 놓으면 파가도 않을 것 같고요. 안으로 옮겨야 되는데 안 옮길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를 저는 이렇게 올리겠습니다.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파서 최대한 얘들이 파서 밑으로 내릴 수 있도록 하는 데까지 그렇게 유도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이제 덮겠습니다. 이렇게 놔서 식량을 위에 걸 파서 아래로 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너무 눌리면 소비가 다 파내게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 약간 좀 뭘 걸쳐 놔야 됩니다. 막대기를 걸치도록 하겠습니다. 막대기를 올려 가지고요, 소비를 다 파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얘들이 좀 파내지 않고 가져갈 수 있도록 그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 그러면 소비를 다 파내거든요. 높이 올려주면 소비를 파내지 않고도 얘들이 다 가져갈 것 같아요. 이렇게 놓고 막아야 될 텐데, 아이고, 자, 올렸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자, 터져 나온 데서 이제 밥을 쟁여야 되기 때문에 사양을 시키긴 그렇고요. 지금 시간 좀 늦어서 이제 꿀을 만들고 있는 마지막 장에다가 상당히 많이 저장해 놓고 있거든요. 그 위에 있는 걸 파서 옮기라고 이와 같이 올렸습니다. 그리고 나서 소비를 덮으면 얘네들이 상당 부분 여기를 다 갉아내기도 합니다. 갉아내기도 하는데 이게 파서 밑으로 옮깁니다. 위에 있는 것들은 저 안쪽에 있는 것은 안 옮길 수도 있지만 요 위에 있는 것들은 다 파서 아래로 옮겨요. 그리고 다 또 뒤집어주면 뒤에 것도 옮기겠죠. 그렇게 해가지고 다 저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넉장으로 벌을 몰고 나중에 요 소비 하나는, 이 위에 있는 소비는 빼낼 겁니다. 자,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 먹이를 갖다가 터져 나오 있는 봉판 쪽, 봉판 터져 나온 쪽으로 다 쟁일 수 있도록 해가지고 다 파가면, 밥을 파가면 위에 있는 소비는 빼내가지고 넉장으로 월동시키는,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월동 마지막 먹이 작업은 이런 식으로 다 했습니다. 앞으로도 이제 한 번 정도 찐득이를 갖다가 최종적으로 또 점검은 또 해야 되고요. 진드기 상태 봐가지고 또 한번 또 속살만 정도 또 며칠 뒤에도 칠해야 되고요. 속살만 또 뿌려주고, 네. 경우에 따라서는 개미산도 할 수 있고요. 그런데 이제 날이 추우니까 개미산 하기는 조금 어려워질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속살만을 계속 좀 강하게 좀 뿌려가지고 봉판 터져 나온 이제 진드기를 방제 작업을 좀 해주고요. 진드기 구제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소비도 이제 웬만큼 축소는 했지만 그래도 또 축소가 필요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 마무리 작업하고, 예, 그 다음에 이제 보온재 혹시라도 들어있는 것들은 다 빼내고, 예, 그렇게, 예, 한 일주일 사이에 그렇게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에 이제 벌들이 이제 봉부 짓는 연습을 계속 하겠죠. 예, 다음 주 주중에부터는 새벽 기온이 영하 1도, 수온지가 영하로 밑으로 내려간다고 하니까 그때부터 얘들이 이제 봉부 짓는 연습을 할 겁니다. 그 전에 이제 먹이들을 저희들이 이제, 지들이 이제 알아서, 예, 파가지고, 예, 그 자기들이 이제 월동 날 곳에다 이제 식량을 옮길 수 있도록 그런 작업을 지금 해줬습니다. 제가 전에 해봤던 방법이고, 한번 해봤더니 이 위쪽에 있는 것들, 하늘을 보고 있는 것들이죠. 그러니까 저기 뚜껑 쪽을 보고 있는 쪽에는 다 파갔고요. 아래쪽에는 안 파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. 거기는 이렇게 막아 놓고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. 그러면 이제 그걸 며칠 뒤에 봐서 다 위에 거 파가면 아래 거 다 파갔는지 확인해 보기도 하고, 어떤 경우는 이제 아래 거까지 다 파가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으니까, 예. 농축이 잘 된 경우는 이제 완전 꿀이 된 경우는 안 파가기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 이제 소비를 뒤집어 가지고 나머지 부분을 또 위로 해서 또 파갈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를 할 생각입니다. 예. 그렇게 해가지고 월동식량 부족한 걸 설탕물을 주면 안 가져가니까, 이 늦은 이제 수온주가 너무 내려가면요, 애들이 활동성이 떨어지고 안 가져가거든요. 그리고 또 추워지고 그러다 보면 아래에 뭉쳐있고 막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월동식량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하기도 한다. 그렇죠. 어차피 남아있는 소비는 빼내야 되고, 저온 창고가 없으면 저장할 곳, 마땅히 저장할 것도 없고, 밖에다 빼놓으면 또 다 파가지고 소비 또 빵꾸 내가지고 소비는 또 버리고 그러니까, 이렇게 해서 식량 좀 남아있는 쪽에 소비해서 식량을 싹 빼서 자기네가 월동할 수 있도록, 월동 식량을 잘 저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나. 예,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는 것으로, 올해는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